내가 어? 내가 스테픈의 세력이다. 이야. 근데 사실 이거보다 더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. 와, 어, 소름. 제가 스테픈, 스테픈 많이 했죠. 작년 삼, 사월 정도 시작한 것 같은데, 예, 메뉴 이렇게 만들어 올렸죠. 어떤 코인으로 보유할까요? 가장 중요한 원금 회수 트래블 룰 있고, 지금도 계속 운동을 하고 있어요. 지엠티 아, 코인에서 한번 볼게요. 예전에 이제 제가 주로 많이 할 때, 예, 구백 원, 천 원에서 좀 왔다 갔다 했는데, 어, 많이 하락했었는데, 지엠티를 현금하지 않고 계속 모아갔어요. 한 칠백오십 원 정도 오면 나는 팔고 싶다 생각하면서 계속 했습니다. 주봉으로 놓고 보면 고점이랑 이 하락이 멈춘 부분 계산하니까 칠백오십 원까지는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원래 이제 구백 원, 천 원에서 놀긴 했지만 그 정도까지는 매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가기가 조금 어렵겠다. 근데 언제 또 다시 갈 수는 있겠죠. 육 개월 정도 계속 모았는데 천칠백 개 정도 네, 모았습니다. 뭐 이삼백 원 정도에서 많이 모았습니다. 네, 어제 또 좋았죠. 오백 원 좀 넘고 이래가지고, 네, 제가 항상 생각했던 게 칠백오십 원에 팔아야 되겠다 생각을 한 삼 개월 정도 계속 했습니다. 계획대로 예, 칠백오십 원에 매도를 이제 걸었죠. 사분의 일 정도는 칠백오십 원에 걸고 이십오 퍼센트, 또 사분의 일은 한 칠백육십 원, 칠백육십 원 정도 걸고, 이런 칠백칠십 원, 칠백팔십 원 정도에 걸었습니다. 예, 기대는 안 했고요. 며칠 더 기다리면 올 수도 있겠다 해서 그냥 잤어요. 잤는데 아까 카톡인가 하나 왔더라고요. 체결되었습니다 라고 떠가지고, 네, 뭐지? 그래서 봤는데 어, 코인원이 모바일에서 안 보이는군요. 캡처한 것만, 예, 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. 오, 최고점이 칠백팔십 원까지 갔다 왔어요. 제가 칠백오십 원부터 칠백팔십 원까지 걸어놨거든요. 점진적으로 올라간 게 아니고 일시적으로 overshooting을 했는데 칠백팔십 원까지 딱 찍고 떨어졌어요. 오늘의 고가. 와, 돗자리 깔아야 되나? 이 정도 되면 내가, 어? 내가 스테픈의 세력이다. 이야! 제가 최근에 그 지엠티 이제 이익 실현을 예, 생각하면서 그 혹시 이거 아세요? 소원을, 소원을 백 번 쓰면 예, 이루어준다는 백 일 백 번 쓰기라고 아세요? 예, 오늘 구십이 일째거든요. 월 천만 원 수입. 월 천만 원 수입을 네, 하루에 백 번씩 쓰는 거예요. 신기하게 정말 한 달에, 한 달에 천만 원씩 네, 벌 수 있는 이런 이 일들이 터져가지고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원래는 한 이삼백 원에 저점에서 팔 수 있는 건데 칠백팔십 원까지 팔았다는 거죠. 이삼백 퍼센트 수익 정도 난 것 같습니다. 아, 육 개월 동안 하나도 안 팔고 예, 모아오기 정말 잘했습니다. 역시 예, 간절하게 바라면 이루어진다. 아, 근데 사실 이거보다 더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. 천만 원 단위의 어떤 사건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. 그 돈이 나에게 지금 예, 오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이제 확실히 내 계좌에 들어오면 그때 다시 라이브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어, 소름.